안녕하세요. 영희가 있는 71페이지에 놀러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년 전부터 그리기 시작한 부엉이 그림을 모아서 그 그림의 발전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부엉이를 처음 그리시는 분들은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부엉이를 그리려고 그러면은 연필 스케치부터 해야 되겠죠? 그 스케치가 어느 정도 된다 그러면 상세 묘사를 하게 되는데, 지금 영상에 나와 있는 이 부엉이 그림은 제가 많이 좋아하는 부엉이 그림이라서 저희 거실, 화장실 들어가는 벽 위에다가 그려놓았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묘사가 된다 그러면 색을 넣어보고 싶어지는데, 저 또한 색연필을 이용해서 부엉이를 한번 그려보았어요. 이쁘죠? <laughs> 근데 이 색연필을 그리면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이 있는데 어깨가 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더 쉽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하고 생각한 것이 지금 이 물감을 이용해서 그리는 건데, 부엉이는 구도 잡는 것도 힘들지만 그 무늬, 부엉이 무늬 넣는 게 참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많이 힘들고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이 있긴 해요. 그래도 이제 처음 보다가는 무늬 부분을 자연스럽게 그릴 수가 있게 되었는데, 모든 그림은 면으로 접근해서 하나하나 쪼개서 이렇게 그리는 게 입체적으로 표현하기가 좋다고 하더군요. 깃털 하나하나, 무늬 하나하나 이렇게 신경 쓰다 보면 입체감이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빛과 방향 그리고 둥근 원기둥을 생각하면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을 생각하고 그것을 묘사하죠. 그 다음에 더 작은 면을 나눠서 입체감 있게 표현하는 것이 그 그림을 그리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 그 입체감으로 다 하나하나 면으로 나눠진 다음에 세부적으로 깃털과 무늬를 넣어주면 더 생동감 있고 부엉이가 좀 더 입체감 있고 더 또렷해 보여요. 부엉이는 부귀영화 재물과 관련된 그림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풍수 인테리어 그림으로 부엉이를 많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그 부엉이는 빛나는 것을 모으는 습성이 있죠. 그리고 발톱이 날카롭기 때문에 재물을 낚아챈다, 쟁취한다 이런 뜻으로서 그 옛날부터 풍수 인테리어 그림으로 부엉이를 많이 선호했어요.
이렇게 부엉이가 어느 정도 그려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배경 부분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 또 고민하게 됩니다. <laughs> 제가 여러 자료를 찾아보고 했는데 부엉이는 밤에 활동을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달밤이 있는 그 뒷배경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달밤에 부엉이가 제일 활동이 왕성하죠. 그죠? 먹이 활동도 하고, 그러니까 풍수 인테리어 그림으로는 달밤의 부엉이 그림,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10번째 그림을 그리는 게 한 3년 되었는데, 3년, 그러니까 처음 시작한 것부터 해갖고 지금 10번째 그림이 3년째 완성이 되었어요. 2월달에 그렸지 2월 16일인가 완성을 했는데, 항상 그림을 그려야 할 때는 구도와 그리고 싶은 부엉이를 선택해야 되는데, 이번에도 핀터레스트에서 이미지를 찾고 마음에 와닿는 똘똘한 부엉이를 선택해서 칼라로 이렇게 그림을 출력한 다음에 그 그림을 보고 그렸어요. 캔버스에다가 그림을 그렸는데 수채화 종이 중목을 계속 사용하다가 캔버스는 이번에 처음 어떻게 이제 그릴 계기가 생겨서 그렸는데, 와, <laughs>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몰라서 많이 당황을 했습니다. 독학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재료의 성향을 잘 모르고 의욕만으로 부엉이를 그리려다 보니 시행착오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캔버스는 유화나 아크릴 이런 거 그릴 때 많이 사용하는 재료인데, 한국화 물감을 사용해서 그릴 때에는 그 장지, 종이 이름인데 그거를 붙여서 사용한답니다. 캔버스를 사용해서 캔버스 위에 그림을 한국화 물감으로 이번에 제가 그려보았어요. 장지를 붙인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한국화 물감을 사용하면서 그 아크릴 물감도 조금 썼습니다. <laughs> 입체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laughs> 그리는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서 어떤 방법을 그려야 될지 몰랐어요. 그러나 그리다 보니까 그려지더군요. <laughs> 처음은 언제나 힘들고 사람을 많이 당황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생각을 많이 하게 만드는데 그 대신에 또 많이 깨닫고 그 사람을 성숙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언제나 중요한 것은 처음이 많이 중요하죠. 그리고 또 처음은 용기가 또 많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처음을 부끄럽게 생각하면 안 되죠. 부끄럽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누구나 무엇을 시작할 때는 처음이라는 게 있고 처음이 있어야 성공이라는 것이 있겠죠. 성공한 사람들도 모두 처음이 있었어요. 그쵸? <laughs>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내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3년 정도 그림을 그려왔는데 지금은 어떤 방법으로 부엉이를 그려야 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이것저것 시행착오를 겪다 보니까 그동안에 저를 도와주는 많은 분들도 생겼고 모르는 것을 알아가고 배워간다는 것은 정말 대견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이 나오기까지 거의 3년이 걸렸죠. 3년이 더 지나게 되면 조금 더 저희 작품 세계가 성숙하고 폭넓어지려나? <laughs> 여러분도 본인이 하고자 하는 것을 하는 것 도전하는 삶을 살아보세요. 그 길에 여러분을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저 또한 중간중간 소재를 달리하고 계속 그림을 배우고 그려왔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 소재를 달리해서 계속 그림을 배우고 그려왔기 때문에 마지막 10번째 부엉이 그림은 조금은 세밀하게 부엉이를 표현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독학으로 아니면 그림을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계속 그림을 그리게 되다 보면 계속 발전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용기를 내어서 그려보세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마지막 10번째 그림, 부엉이 그림 많이 마음에 듭니다. 저 또한 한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아, 또 아니야 하고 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아, 잘 그렸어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은 제가 황금나무로 소재를 해서 그림을 그릴 건데 그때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